자, 지금까지는 엄마의 메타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다면 이번에는 우리 아이 학습할 때 메타인지 높이는 팁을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사실 공부했던 부분은 엄마의 메타인지라기보다는 제가 이제 이 메타인지를 적용해 본 거고, 사실은 본인의 잠재력보다 성적이 좀 덜 나오는 친구들의 메타인지를 공부했었거든요.
네.
이걸 공부하면서 알게 된 건데요.
네. 요거 자료는 초등용으로 잠깐 바꿔주신 거죠.
예, 제가 바꾼 거예요.
네. 중학년 이상으로 적용하시면 되죠.
맞아요.
네.
그 2017년도에
네. 네. 네네네.
스탠포드대 사회심리학과에서 연구진들이 연구를 한 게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스탠포드대 학생들, 통계학과 학생들 중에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성적이 일치하고 대학교에 올라와서도 성적이 비슷했던 B, B뿔 정도로 비슷했던 학생 50명을 선발해서 두 부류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한 부류는 그냥 관찰, 또 한 부류는 이제 연구를 한 거예요.
네. 관찰. 그렇죠.
실험 집단이 된 거죠.
네.
실험 집단에 어떤 실험을 했냐면, 그렇죠.
뭔가를 질문했죠. 시험을 보기 전에.
설문한 거예요.
네.
시험 보기 열흘 전에, 네, 네, 제가 한번 요건 읽어봐 드려도 괜찮을까요?
열흘 전. 일주일이나 열흘 전. 네. 네. 그리고 요거는 꼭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건 제가 초등용으로 조금 쉽게 바꾼 거긴 한데요.
네. 3, 4학년 이상이라고 보셔야 돼요.
예. 다음 주에 보게 될 시험에 대한 범위와 학습 주제를 적게 했고요.
네.
대학생들에게. 그리고 그 평가에 목표하는 점수.
네.
그리고 성취도 평가, 이 평가에, 그 대학생들 평가에 나올 수 있는 예상 문제들을 좀 정리해 보게 했고요.
한번 써봐라. 직접.
예, 그리고 시험 공부를 어떻게 할 건지, 무슨 요일에 몇 시간 할 건지를 15분 동안 자세히 정리하게 한 거예요.
네. 좀 자세히.
그럼 실제로 대학생들에게 물어본 건 이거보다 조금 더 긴 질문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요거는 초등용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예, 제가 바꿔본 거예요.
네.
그 기사를 보고 결과는 이렇게 설문을 했던 집단이 그렇지 않은 집단들 비해서 전원 다, 25명 전원 다 A 또는 A뿔을 받게 됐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네. 집단이 비해서. 네네네네.
이 결론은 공부의 목표를 상기시켜 줌으로써, 그렇죠.
목적을 가지고 공부를 한 거죠. 네.
자기의 공부법도 진단하게 되고, 그리고 공부 계획을 그려보면서 학습 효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스트레스도 줄어들어서 메타인지를 향상시킨 거예요. 그러면서 시험을 봤더니 점수가 확실히 올라간 거죠.
네.
제가 이 연구를 보고 초등학생용으로 바꿔보고 2년 전쯤에 3학년, 4학년 학생들에게 적용을 해봤어요. 그때 제가 근무했던 학원은 그 비슷한 레벨의 학생들이 시험을 보면 반별로 등수를 매겼었거든요.
네. 네.
이 질문을 적용했던 친구들은 시험 점수가 10점이 오른 거예요.
네네네.
그런데 사실은 그 시험이 쉬웠을 수도 있기 때문에 등수를 확인해 봤는데 저희 반이 12등이었거든요. 정확히. 그런데 2등으로 올라가는 효과가 있었어요.
네. 네.
단지 이 짧은 질문만으로도 이 어린 친구들이지만 메타인지를 향상시켜 준 거예요.
네.
사실 공부라는 게 지식을 습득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자원을 모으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자원을 수집하는 과정이 뭐 학습이라고 공부라고 본다면 자원을 수집했을 때 어디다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목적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는데 목적 없이 자원만 수집했다면 이제 이 질문을 통해서 목적의식을 가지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런 성과를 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요.
네. 음.
요거 한번 메모해 두셨다가 어머님들께서도 아이가 3, 4학년, 고학년 친구들이라면 시험 보기 전에 한번 이런 걸 정리하고 학습할 수 있도록 리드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